4.12 재보궐선거 투표가 조금 전 오전 6시 대구 경북 지역 투표소에서 일제히 시작됐습니다. 투표장 분위기 알아봅니다.
대구의 명소 수성못이 만들어진 과정을 두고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제시대 수성못 축조에 가담한 일본인을 미화하고 있다는 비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간 시국사건 피해자들에게 대법원 판결이 또 다른 상처를 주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출 감소로 최근 위기를 맞고 있는 구미와 포항을 산업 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지정해 적극 대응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2일 수요일 아침 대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또 황사의 영향으로 한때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 이시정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오늘도 하늘은 맑겠지만 봄바람이 제법 강하게 불겠습니다. 대구의 현재 기온 11.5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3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19도로 어제와 비슷하겠는데요. 종일 바람이 제법 강하게 불면서 한낮에도 서늘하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한편 어제 중국 몽골 부근에서 발원한 옅은 황사의 영향으로 대구와 경북 지역에도 미세먼지 농도가 한때 나쁨 단계까지 오를 수 있겠습니다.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마스크 반드시 챙기셔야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평년 기온은 웃돌면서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겠는데요. 주말인 토요일 오전에는 비 소식이 있어서 주말 계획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4.12 재보궐선거 투표가 조금 전 오전 6시 대구 경북 지역 투표소에서 일제히 시작됐습니다. 취재기자 전화로 연결해서 투표장 분위기와 지금까지 투표율 알아보겠습니다. 김은혜 기자 전해주시죠.
네, 대구에서는 시의원을 뽑는 수성 제3선거구와 구의원을 뽑는 달서구 4선거구에서 투표가 이뤄지고 있는데요. 수성구에는 22곳, 달서구에는 16곳의 투표소가 마련돼 있습니다. 오전 6시부터 투표가 시작돼 이제 1시간 20분가량 지나고 있는데 아직 이른 시간이어서 투표소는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전 7시 기준 투표율은 수성구 0.4%, 달서구 0.5%를 기록하고 있는데 전국 평균 투표율보다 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에는 국회의원 재선거가 실시되는 상주, 군위, 의성, 청송 지역의 120곳, 기초의원을 뽑는 구미의 7곳, 칠곡의 8곳 등 135곳의 투표소에서 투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7시 현재 투표율은 상주, 군위, 의성, 청송이 1.8%를 보이고 있고 구미, 칠곡은 각각 1.2%를 기록해 전국 평균 투표율 0.6%보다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국회의원 재선거가 실시되는 상주, 군위, 의성, 청송 지역과 대구 수성구 시의원 보궐선거는 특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대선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시점이어서 대구 경북 지역 표심을 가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투표는 오늘 저녁 8시까지 진행되는데요. 개표가 시작돼 밤 11시 전후면 어느 정도 당선자 윤곽이 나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
대구의 명소하면 수성못을 꼽는 시민들이 많은데요. 이 수성못을 주도적으로 만든 사람은 다름 아닌 일제강점기 한 일본인이었습니다. 벼농사를 잘 지어서 일본으로 빼돌리기 위해서인데 행정기관이 이 일본인을 미화하고 있다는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수성구의 상징이 된 수성못은 일제시대인 1927년 농업용 저수지로 준공됐습니다. 조선 총독부와 동양척식 주식회사가 공사자금을 대부분 지원했는데 이유는 식량 수탈이었습니다. 일본인 미즈사키 린타로와 친일 귀족 조선인 등 5명이 주도해 수성 수리조합을 만들었고 수성못 축조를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수성못 곳곳의 안내판에는 식량 수탈이라는 역사적 배경 설명도 없이 미즈사키 린타로가 수성못을 축조한 사람으로 나와 있습니다. 수성못이 훤히 보이는 곳에 있는 그의 묘역에 가봤습니다. 1999년 묘비만 남아있던 것을 안내판과 업적을 기리는 비석까지 세워 크게 보수하고 진입로도 정비했습니다.
매일 뭐 구청하고 갖고 얘네들 주장에 의해도 그래요. 창기나
이후 해마다 그의 공을 기리는 추모제가 열려 구청장과 구의회 의장이 참석했고 미즈사키가 살던 일본 기후시와 자매결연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예, 예.
총영사도 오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옛날 시절에 주일 대사분도 오시고 이제 그다음에 또 특히 이번에는 그 어떤 이걸 계기로 해가지고 기후시하고 이제 뭔가 우리가 교류를 한번 해보려고 이제 옛날부터.
음, 음.
이 때문에 일제의 식민사관을 미화하고 일본인의 공적을 부풀렸다는 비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사인데 마음속이 좋겠죠. 제 오기 전에. 그래서 2014년에 가고 36년 동안 일제 강점기를 지난 나라입니다. 더욱 더 정확한 고증을 거쳐서 정말로 우리 조선인들에게 선의를 베풀었는지 확인이 돼야만 그때 해야 됩니다. 나 이거까지는 내한테도 안 줬어, 이 책을.
그러나 당시 수성수리조합은 공사비 회수를 위해 엄청난 물세를 부과했고 식량 수탈이 확대되면서 조선인 소작농들의 삶은 더욱 피폐해졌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질문 오거든요. 이 하여튼 제한한 사람.
있지.
그런 논란이 있는 거죠.
예, 논란이 당연히 있을 수 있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못이 축적이 된 배경에 대해서는 뭐 보증에 대해서 확실히 나타났고, 그 당시에 뭐 못을 갖다가 축조함으로 해서 또 뭐 우리 그 농사 지는데 큰 돈을 받은 건 또 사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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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년째 이어지고 있는 일제 미화 논란. 수성못 한쪽에는 빼앗긴들을 한탈하던 저항신 이상화의 시비가 초라하게 서 있습니다.
아, 나는 이 정도로 내가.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과속으로 인한 사고 예방을 위해서 앞산터널에 구간 단속이 도입됩니다. 대구지방경찰청은 화동에서 상인동 방향 앞산터널 시작과 끝 지점에 측정기를 설치해서 터널 내 운행 평균 속도가 과속 단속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 범칙금을 부과할 방침입니다. 경찰은 구간 단속 도입을 알리는 표지판 등을 설치해 이달 시범 운영을 거쳐 8월부터는 정상 단속한다고 밝혔습니다.
경북 안동의 서해 류성룡 또 학봉 김성일 선생의 기념관을 짓는 이른바 임란 역사문화공원 조성 사업은 100억대 인물기념관으로 시민 반발을 샀고 주민 투표까지 진행이 됐었는데요. 결국에 서해문중에서 이 사업을 포기하면서 시작 5년 만에 반쪽짜리 사업으로 추진되게 됐습니다. 보도에 이정희 기자입니다.
지난 2012년 경북도청에서 야은길재 서해 류성룡 학봉 김성일 기념관 건립사업 추진위원회가 발족된 이후 학봉서해 두 기념관이 들어설 안동에서는 사업비만 각각 100억 원씩 시민 공감대 형성 없이 경상북도가 낙하산식으로 던진 사업이었기에 타당성 논란부터 특혜, 혈세 낭비에 대한 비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의회의 예산 삭감과 시민 반발, 급기야 주민투표 청원 운동까지 일었습니다.
관행처럼 행해졌던 특별예산에 대해 반성하는 계기로 삼는 한편 시민이 직접 중대한 일을 결정하는 직접 민주주의를 실천함으로써.
주민투표가 무산되고 안동시 의회가 관련 예산을 통과시켜주면서 지난해부터 사업이 본격화됐지만 이번에는 해당 문중에서 반대가 나왔습니다. 한 해 2억 원에 달하는 운영비를 자부담해야 하는 문제 때문에 서해 문중에서 최종적으로 사업을 포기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안동시는 서해 기념관은 빼고 학봉 기념관만 있는 임란 역사문화공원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작년 11월 말경에 문화체육관광부에 사업 변경을 신청하게 되었고 금년 4월 중에 그 사업 변경이 결정되면은 9월경에 착공을 해서 2018년도에.
처음부터 적지 않은 문제를 안고 시작됐던 임란 역사문화공원 조성 사업이 결국 5년 만에 반쪽짜리 사업으로 최종 정리됐습니다. 5년 동안 90억 원의 예산이 확보됐지만 설계비 8억 원을 제외하고는 예산이 집행되지 않았고 이 중 52억 원은 아예 불용 처리됐습니다. 임진왜란 인물 중 평가가 엇갈리는 학봉 선생 혼자만 임란 역사공원의 주인공으로 꾸미는 모양새도 여전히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
박정희 정권 당시 긴급조치 위반으로 무고한 시민들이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하는 등 피해가 컸습니다. 이들이 국가를 상대로 그동안의 피해를 보상하라는 소송을 내고 있지만 대법원의 판결은 이런 피해자들을 두 번 울리고 있습니다. 신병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그 어떤 면에서 이제 인력 재벌 친구들이 이제 먼저 따로 소송에 소멸시효에 걸려가지고 우리도 그게 재판이 많이 다투었어요.
1970년대 유신에 반대하며 학회 활동을 했던 백형국 씨. 학회 회원들과의 술자리에서 한 발언이 반공법 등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감옥에 갔고 교사직도 잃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내 소리 돌아오면 안 돼요. 일본하고 북한이 축구 시합을 하는데 나는 북한 잘한다 북한을 응원을 했어요. 북한 응원에는 그것이 또 방법에 들어갔어요. 생활지원금 때문에 손해배상 못 받도록 대법
이 일로 오랜 기간 엄청난 고통을 당한 백 씨와 가족들은 2014년 정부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내서 승소했지만 배상금은 9천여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생활지원금 받은 거의가 다 그 이전까지는 됐는데 그런 식으로 잡히더라고요.
해직 당시 월급인 3만 원을 기준으로 배상 금액을 책정한 데다 일반 민사사건과 달리 피해 발생 시점이 아닌 소송을 제기한 시점부터 산정했기 때문입니다.
가지고 이제 구속이 되고 고문이 많아. 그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재심 청구를 했잖아요. 그리고 무죄를 받고.
1976년 대구의 한 중학교 교사였던 정모 씨는 수업 중 북한의 군사력이 강하니 우리도 세금을 많이 내어 국방력을 키워야 한다는 발언을 해 반공법 위반으로 감옥에 가고 직장도 잃었지만 손해배상금조차 받기가 힘들게 됐습니다. 대법원이 2015년 긴급조치 위반권 행사가 정치적 행위이기 때문에 배상할 필요가 없다는 판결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대법원은 또 과거사 사건의 경우 무죄 선고가 나면 지급되는 형사보상금이 확정된 후 6개월이 지나면 손해배상 청구권이 소멸한다고 판결해 법조계 내부에서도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국가로부터 피해당한 건 어떻게 배상받습니까? 몇십 년 동안 그런 자기가 억울하다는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이런 사람들한테.
과거사의 배상이나 보상 사건과 관련해 대법원의 보수적인 판결이 잇따르면서 고통의 세월을 감내해온 피해자들의 억울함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병철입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오늘부터 매주 수요일마다 두류공원 인라인스케이트장에서 대구 경북 생활권 도농상생 우수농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운영합니다. 직거래 장터에서는 육아 찹쌀과 블루베리, 산딸기와 무화과, 한우와 돼지고기 등 대구시와 경북은 물론 경남 시군구의 추천을 받은 농특산물 150여 종이 판매됩니다. 대구시는 중구 남산동과 혁신도시 한국감정원, 대구 MBC에서도 직거래 장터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경북 지역의 수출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주요 수출 기지인 구미와 포항이 직격탄을 맞고 있는데요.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지정해서 적극 대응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박재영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산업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해온 제조업이 지난 2014년 이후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의 제조업 경쟁력도 급격히 약화돼 지역 경제 전반의 위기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의 총 수출은 구미 56.5%, 포항 22.4%에 집중돼 있습니다. 하지만 경북의 제조업 기반이 흔들리면서 최근 5년간 연평균 수출은 구미 8.1%, 포항 7.1%씩 감소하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과 환율 하락, 세계 경기 침체 등의 악재가 겹치면서 두 도시의 주력 업종인 평판 디스플레이, 무선 전화기, 냉연 강판 등의 수출이 크게 위축된 겁니다.
우리가 체감하는 거는 실제로 조금 뭐 다 안 좋다 하니까 정치적인 이런 분위기하고 같이 쓸리니까 다 안 좋다 하는데.
이 때문에 정부가 오는 6월부터 실시하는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 제도를 활용해 체질 개선에 나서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업종 전환이나 미래산업 투자 시 각종 행정적, 제도적 지원을 해주는 이 제도를 활용해 지역 주력 산업의 돌파구를 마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수출이 지속적으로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그 산업위기 특별대응지구로 지정을 하고 그 4차 산업혁명으로 가는 기반을 제공해 주는 것이 근본적인 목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역 경제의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 지정은 자칫 도시 이미지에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역 제조업의 미래가 더 큰 걱정이라면 지역 경제계를 중심으로 제도 도입을 위한 활발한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박재형입니다.
지역 특산물로 자리 잡은 농산물은 장기간 재배에 따른 연작 피해가 큰 고민거리입니다. 영덕에서도 부추와 시금치를 대체할 작목이 절실한데 아스파라거스로 활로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중해가 원산지인 백합과 다년생 식물 아스파라거스입니다. 데치거나 고기와 곁들여 먹어도 좋고 튀김이나 전, 샐러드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영덕군은 2년 전 농업기술센터 내 시험 포장에 파종해 재배에 성공하고 농업인을 초청해 기술 전파에 나섰습니다. 1kg의 공판 가격이 8,000원으로 수익성도 높고 당분간 과잉 재배 걱정도 떨치게 됐습니다. 전국의 70헥타르에서 560톤이 생산되지만 여전히 매년 200톤 이상 수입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매년 15,000톤 이상 수입에 의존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소득 수준이 높아지고 식생활이 서구화되면서 과잉 생산에 대한 우려는 없겠습니다.
영덕군이 아직은 생소한 채소 재배에 나선 것은 영해평야 사질토에서 해풍을 먹고 자란 부추와 시금치가 20여 년간 재배한 탓에 연작 피해와 가격 하락으로 대체 작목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최근 재배가 까다로운 해방풍을 대량 생산에 성공한 것도 대체 작목 개발 노력의 일환입니다.
서해안까지 시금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금치 면적이 너무 포화 상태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서 앞으로 이제 아스파라거스를 전환할 목적으로.
다만 파종 후 3년째부터 수확이 가능해 오래 기다려야 한다는 단점은 있지만 이후부터는 15년까지 수확이 가능합니다.
연작 피해를 줄이고 과잉 재배도 피하는 대체 작목 개발이 농촌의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대구시는 최근 성홍열 발생이 늘어남에 따라 특히 영유아 집단시설에서 유행하지 않도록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성홍열은 급성 발열성 질환으로 갑작스런 발열과 두통, 구토, 복통을 보이다가 하루나 이틀 후 발진을 보이는데 3살에서 6살 사이 어린이들이 주로 감염됩니다. 대구시는 올 들어 대구 지역 성홍열 발생은 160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0% 이상 늘었다면서 손 씻기와 기침 예절 지키기 등 예방수칙 지킬 것을 당부했습니다.
프로야구 삼성라이온즈가 어제 저녁 대구 삼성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진 한화와의 맞대결에서 역전 뒤 재역전을 허용하며 결국 경기를 내줬습니다. 한화 배영수와 삼성 장원삼의 선발 대결로 펼쳐진 어제 경기에서 삼성은 한화에 먼저 만루 홈런으로 점수를 내준 뒤 4회와 5회 석점씩을 뽑으며 역전에 성공했지만 경기 막판 동점을 허용해 연장까지 승부를 끌고 가더니 결국 10회 초 다시 역전을 허용하며 8대 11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한화전 패배와 함께 6연패로 최하위에 머문 삼성은 오늘도 한화와 맞대결을 펼치는데 대구문화방송은 이 경기를 오후 6시 15분부터 라디오로 중계방송합니다. 경북교육청이 사교육 없는 학생 동아리를 지난해보다 배 많은 100팀을 선정해서 운영합니다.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 개발과 사교육비를 줄이기 위한 것으로 초등학교 21개, 중학교 35개, 고등학교 44개 교가 포함됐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사교육비 경감 효과가 클 것으로 예상되는 예체능 분야와 주요 교과 위주의 동아리 운영에 초점을 맞췄다면서 동아리 활동 과정과 실적은 교육청 홈페이지에 소개하기로 했습니다. 대구 최고의 생활체육 동호인 클럽팀을 가리는 2017년 대구시 생활체육 동호인 리그전이 올해 처음으로 개최됩니다. 생활체육 구군 리그전은 오는 10월까지 각 구군별로 진행이 되며 11월에는 각 종목의 우수팀들이 최종 경합을 벌이는 왕중왕전도 펼쳐집니다. 특히 이번 리그전에는 탁구와 볼링, 배드민턴과 게이트볼, 파크 골프 등 5개 종목에 1000여 개 클럽과 12,000여 명의 동호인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대구시가 대구라는 도시를 제대로 알리기 위해서 서울과 부산, 대전, 광주 등 6개 지역에서 대구 도시브랜드 콘텐츠 전시회를 갖습니다. 대구시는 팔공산과 모노레일, 신천과 서문시장 등 대구를 대표하는 유무형의 자원을 새롭게 해석한 광고 작품을 내일 13일부터 나흘 동안 광주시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전시합니다. 또 다음 달에는 경북도청 전시관과 서울 잠실역, 월드컵 경기장역 등지에서 전시하는 등 11월 말까지 6개 지역에서 대구를 알리는 전시회를 이어갑니다.
경상북도는 다음 달 2일까지 경북 지역의 국도와 지방도, 시, 군도 등 도로 1,500km에 대한 일제 정비 작업을 실시합니다. 주요 정비 대상은 파손되거나 변형된 도로 포장과 교량, 터널 등이고 파손된 도로 표지판과 안전시설도 함께 정비합니다. 대구시가 대구 경북 지역의 대학생을 대상으로 이달 28일까지 대학생 금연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대학생 금연 서포터즈는 대구 지역의 고등학교를 방문해 흡연 청소년들에게 금연 교육과 멘토링을, 또 비흡연 청소년에게는 흡연 예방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금연 서포터즈를 완료한 대학생에게는 자원봉사 마일리지, 활동 실비, 활동 확인서가 지급됩니다.
오늘도 하늘은 맑겠지만 봄바람이 제법 강하게 불겠습니다. 대구의 현재 기온 11.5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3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 19도로 역시 어제와 비슷하겠는데요. 종일 봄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면서 한낮에도 쌀쌀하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현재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남부지방은 구름 많은 날씨 보이고 있는데요. 차츰 중국 상해 부근에 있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볼게요. 영천의 기온은 10도, 청도 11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영천 19도, 청도 17도 예상됩니다. 상주의 기온은 9도로 시작해 한낮엔 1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은 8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 17도 예상됩니다. 봉화 지역은 3도로 시작해 낮 기온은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포항의 낮 최고 기온은 18도, 바다의 물결은 1에서 2.5m를 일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평년 기온을 웃돌면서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겠는데요. 토요일 오전에는 비 소식이 들어있어서 주말 계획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